이 눈꽃 빛소금은 이 기술이 접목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되묻겠죠. 예, 물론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한 이십오 년 전에 대덕 연구단지 무기게르마늄을 유기게르마늄으로 만드는 박사님을 만나서 힌트를 얻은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카이스트 대학에서 황성수 박사님이라고 지금 은퇴하셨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또 이 미네랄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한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들게 됐고, 이것이 탄소, 수소, 질소, 산소뿐 아니라 황이 붙어야지 이 미네랄이 황산화 작용을 할 수 있다 하는 것까지 학자들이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활성 미네랄을 우리가 이제 공급받을 수 있고, 이런 미네랄을 이제 우리가 먹을 수가 있는데, 복숭아에도 수분이 구십 퍼센트 정도가 수분이고 나머지는 미네랄이에요. 쌀도 그렇고 우리가 모든 먹는 음식이나 과일은 거의 수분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나머지 미네랄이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 정도 수준으로 아주 신비할 정도로 배합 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먹어서 흡수하는 건데, 이 미네랄에 예를 들면 칼슘에 황이 붙어 있냐 이거예요. 황이. 황이 붙어 있어야지만이 황산화 작용을 하는 칼슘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그네슘에 질소가 붙어 있어야 돼요. 질소가 붙어 있어야지만이 유기 미네랄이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금을 용융을 한다든지 해서 가공해서 먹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일본하고 한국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이제 월등하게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저희 소금은 무기에서 유기로, 비활성에서 활성으로 바뀐 미네랄 소금이에요. 그래서 많이 먹을수록 유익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일 년에 소비되는 소금량이 백십만 톤에서 백이십만 톤 그 사이 왔다 갔다 뭐 백삼십만 톤까지 소비된 적도 있습니다. 소금을 먹지 말라 먹지 말라 하니까 자꾸 줄고 있어요. 천일염이 삼십사만 톤, 천일염도 사십만 톤까지 생산 소비된 적이 있습니다. 계속 줄고 있는 거예요. 소금 먹지 말라고 하니까. 천일염에는 미네랄이 십오 퍼센트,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가 나트륨, 아, 이렇게 돼, 식약처 홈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고, 이 내부는 전부 약 알칼리아가 돼야지 건강한 사람이고, 피부는 약 산성으로 돼야지 건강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뱃속은 산성화되고 피부가 알칼리화되면 사람이 가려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화장품은 산성으로 돼 있고, 모든 건강식품은 알칼리 식품이에요. 알칼리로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 하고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